안녕하세요. 여러분, 계란 많이 좋아하시죠? 저도 엄청 좋아하는데요. 계란은 풍부한 단백질과 다양한 영양소를 갖추고 있어 남녀노소 모두에게 좋은 영양식품이라 할 수 있습니다. 또 최근에는 면역력 강화식품으로도 선정됐는데 세계 최고령자 할머니가 자신의 장수 비결로 정기적인 계란 섭취를 꼽으면서 계란에 대한 영양학적 우수성이 널리 알려지기도 했습니다. 계란에는 단백질, 마그네슘, 인, 칼륨 등 몸에 좋은 성분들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완전식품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요. 이러한 계란에는 간 기능 개선과 면역력 강화, 그리고 뼈 건강, 시력 보호 등 많은 효능이 있습니다. 하지만 완전식품인 계란에도 아쉬운 점이 있는데요. 바로 비타민 C와 식이섬유, 그리고 칼슘이 부족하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영양 균형을 이루기 위해서는 이를 보충해 줄 수 있는 음식과 함께 먹으면 더욱 좋은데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계란을 섭취할 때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은 과연 어떤 것들이 있는지 오늘 확실하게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토마토입니다. 토마토는 계란과 최고의 궁합을 자랑하는 음식인데요. 계란에 부족한 비타민 C와 식이섬유를 토마토가 채워주고 토마토에 부족한 최고급 단백질은 달걀이 채워주어 서로 부족한 부분을 보완해줍니다. 토마토에는 라이코펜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암과 심혈관 질환의 발병률을 낮추고 저밀도 콜레스테롤을 줄여 성인병 예방에도 도움을 주는데요. 토마토의 라이코펜 성분은 열을 가해 기름과 함께 조리해 먹으면 흡수율을 5배나 높일 수 있습니다. 이때 계란과 함께 조리해 먹으면 맛의 조화도 잘 어울리고 영양적으로도 효과적인데요. 실제로 미국 국립암연구소에서는 주 10회 이상 토마토와 계란을 같이 섭취한 사람은 이를 먹지 않은 사람보다 전립선암 발병률이 45% 낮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두 번째는 치즈입니다. 계란은 다른 음식에 비해 칼슘이 상대적으로 부족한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이러한 단점은 칼슘이 다량 함유된 치즈와 함께 섭취할 때 쉽게 해결될 수 있습니다. 100g당 721mg의 칼슘이 포함되어 있는 치즈는 성장기 어린이들의 골격 형성과 치아 건강에 도움이 되고 뼈 밀도를 강화시켜 중장년층 분들의 골다공증을 예방하는 데도 많은 도움이 되는데요. 계란과 치즈를 함께 섭취하면 계란 노른자에 들어있는 비타민 D가 치즈에 풍부한 칼슘의 체내 흡수율과 유용성을 크게 증가시켜줍니다. 비타민 D가 부족하게 되면 골절은 물론 암, 심혈관 질환, 당뇨병 등을 유발할 수 있는데요. 계란 노른자 한 개에는 40IU의 비타민 D가 함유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계란과 치즈는 영양학적으로 서로 좋은 궁합으로 시너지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새우입니다. 새우에는 풍부한 키토산과 타우린 성분이 함유되어 있는데요. 이 성분들은 혈관 속 유해한 콜레스테롤 수치를 감소시키고 혈전의 생성을 억제시켜 혈관의 전반적인 건강 향상에 도움을 줍니다. 또 새우에는 아세틸콜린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는데요. 아세틸콜린은 뇌의 신경 전달 물질로 아세틸콜린이 부족하면 노화가 촉진되고 치매에 걸릴 확률이 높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계란 노른자에 들어있는 레시틴 성분이 이러한 아세틸콜린의 원료가 되기 때문에 새우와 계란을 함께 먹으면 두뇌 활동을 증진시키고 치매 개선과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네 번째는 부추입니다. 계란은 부추와도 궁합이 좋은데요. 향긋한 부추의 향이 계란에 더해져 풍미를 높일 뿐만 아니라 부추의 풍부한 무기질과 비타민이 계란의 단백질에 더해져 풍부한 영양을 공급해줍니다. 또 계란과 부추를 함께 섭취하면 몸의 기혈을 풀어주고 신장을 튼튼하게 하는 효과가 있는데요. 계란과 부추는 부추 계란빵이나 부추 계란볶음 등 다양한 조리법으로 즐겨 먹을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브로콜리입니다. 브로콜리는 칼슘 함량이 많은 대표적인 채소인데요. 칼슘 함량이 다량 포함된 것으로 알려진 시금치보다 무려 4배나 더 많이 들어있습니다. 칼슘과 더불어 식이섬유 함유량도 많이 들어있는데요. 이러한 브로콜리를 계란과 함께 섭취하면 계란 속 부족한 식이섬유와 칼슘을 채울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계란과 브로콜리는 브로콜리 계란말이, 브로콜리 계란찜 등 다양한 요리로 즐겨 먹을 수 있는데요. 브로콜리에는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변비 개선에도 많은 도움이 됩니다. 여섯 번째는 황태입니다. 황태는 고단백 저지방 식품으로 다이어트에도 좋은데요. 황태는 명태를 겨울철 찬바람에 얼리고 녹이기를 반복하다 마른 것으로 황태무침, 황태국으로 요리해서 먹으면 정말 맛이 좋습니다. 황태에는 메티오닌이라는 성분이 다량 함유되었는데요. 메티오닌은 체내에서 쉽게 합성되지 않는 영양소로 주로 항암작용과 동맥경화, 정력감퇴를 예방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 메티오닌이 체내에 부족할 경우 지방간 등의 질환에 노출될 가능성이 크다는 점에서 인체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는 성분인데요. 이러한 메티오닌 성분은 계란의 주성분인 단백질이 체내에 흡수되는 것을 돕는 역할을 하여 메티오닌을 다량 함유한 황태는 계란과 좋은 궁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계란과 황태는 황태 계란국으로 요리해서 드시면 간단하면서 맛과 영양을 두 배로 챙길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계란과 함께 먹으면 좋은 6가지 음식에 대해 소개해드렸는데요. 평소 단백질 섭취를 위해 주로 계란 위주로 식단을 꾸렸지만 뭔가 2% 부족함을 느끼셨다면 오늘 내용 기억하셔서 계란과 함께 먹으면 좋은 시너지 효과를 내는 음식들로 식단을 꾸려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